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2x 플러스 3y는 8, 직선 2x 더하기 3y는 8이래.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얼마가 돼야 돼? 4가 되는 거야. 그치? x절편 우선 y절편은 얼마? 3분의 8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 빨간색 직선과 이 파란색 원점을 지나는 두 직선의 교점을 PN이라고 잡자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삼각형 O, A, P, N의 넓이를 뭘라고 잡는데? SN이라고 잡는데. 그랬을 때 SN에 대한 극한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선은 결국은 넓이를 뭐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라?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라. 그럼 우선 SN은, 즉 삼각형 OAPN이라는 N은 밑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? 4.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높이가 들어가는데 이 높이가 과연 뭐겠냐라는 거지. 이 높이가 과연 뭐겠냐? 높이는 PN의 무슨 좌표? Y 좌표구나 라고 들어가면 된다고. 맞아요? PN이라는 점의 Y좌표가 곧 저 삼각형의 뭐가 된다? 높이가 된다는 얘기야. 그럼 아까처럼 연립하는 거야. 2x 더하기 3y는 8과 y는 3n 플러스 1분의 nx라는 애를 뭐 해줘야 돼? 연립해줘야 돼. 그치? 맞습니까? 오케이? 뭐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? Y라는 좌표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. 그쵸? 오케이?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바꿔? 2x는 8 마이너스 3y, x는 4 마이너스 2분의 3 y라고 해서 어떻게 한다? 대입한다. 그럼 y는 3n 플러스 1분의 n에 4 마이너스 2분의 3 y의 형태가 될 거고요. 그쵸? 맞아요. 그러다 보니까 y는 3n 플러스 1분의 4n 마이너스 얘네들이 전개되면 얼마가 돼요? 6n 플러스 2분의 3n y. 넘어갑시다. Y로 묶어주면 1 플러스 6n 플러스 2분의 3n는 3n 플러스 1분의 얼마? 4n. 결국 y는 3n 플러스 1 4n 곱하기 얘네들 통분하면 6n 플러스 2분의 9n 플러스 2 맞아요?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? 9n 플러스 2분의 6n 플러스 2의 형태가 되겠지. 어차피 여기다 극한 취해주면 2는 그대로지만, 그치? 여기에다 뭐 취해주는 거와 똑같아. 극한 취해주는 거와 같다란 얘기야. 뭐만 보면 돼? 2차의 계수. 즉 27분의 24, 9분의 8. 여기다 얼마 곱해주면 됩니다? 2를 곱해주면 이게 바로 삼각형의 극한값이란 얘기야. 이해합니까?